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262회 제천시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를 제창하시겠습니다. 애국가는 전주에 따라 1절을 부르겠습니다.
존경하는 제천 시민 여러분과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근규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만물이 깨어나는 새로운 기운과 희망이 가득한 계절에 제262회 제천시의회 임시회를 맞이하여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먼저 AI 확산 방지를 위한 비상근무와 제설 작업, 산불 예방 활동 등 바쁘신 가운데도 각자의 맡은 바 소임을 꼼꼼히 챙겨나가시는 집행부 공무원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제7대 제천시의회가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뒤를 돌아보면 지난 4년간 모든 의원님들께서는 의정활동에 혼신의 힘을 다해 오셨으며 입법활동과 시정 운영에 시민의 소리를 반영하기 위하여 부단히 노력해 왔다고 생각합니다. 6.13 지방선거를 3개월여 앞둔 시기에 남은 기간 동안 14만 제천시민의 대표자로서 제천시민의 복리 증진과 안정을 최우선으로 삼고 제천시의 내실 있는 발전을 위하여 소통과 협력을 바탕으로 의회 본연의 기능인 시정에 대한 감시와 견제가 소홀해지는 일이 없도록 마지막까지 의정활동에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오늘부터 4일간의 일정으로 개최되는 이번 임시회에서는 조례안과 일반안 등 각종 의안 심의와 2017년도 행정사무감사 조치 결과 보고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상정된 모든 안건에 대하여는 시민의 입장에서 심도 있게 검토하여 주시고 제천시 발전과 시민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는 알찬 회기가 될 수 있도록 소신 있고 열정적인 의정활동을 기대하겠습니다. 공무원 여러분께서도 제천시 발전과 시민의 행복한 삶을 위하여 적극적인 시정운영에 더욱 매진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금년도 계획한 각종 시책과 사업들이 시행착오 없이 잘 추진될 수 있도록 초기 단계부터 마무리 단계까지 꼼꼼히 챙겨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또한 본격적인 영농철을 맞이하여 영농에 어려움이 없도록 현장 행정에 만전을 기하여 주시기 바라며 연일 계속되는 건조한 날씨에 발생할 수 있는 산불 등 화재 예방에도 더욱 힘써 주시고 해빙기의 공사 현장과 시설물에 대한 예찰 활동을 강화하여 안전사고 예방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모쪼록 14만 제천시민 여러분 모두의 삶이 즐겁고 평안하시기를 바라면서 하시는 일마다 승승장구하시고 늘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262회 제천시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제1차 본회의가 개의되겠습니다.
제천시의회 임시회 개회에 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근본 제262회 제천시의회 임시회는 2018년 3월 5일 김꽃님 의원 등 6분으로부터 소집 예고되었으며 의회 운영위원회 협의를 통해 오늘부터 4일간의 의사일정을 의장님께 보고한 후 지방자치법 제45조 제3항에 따라 지난 3월 6일 집회 공고를 하고 오늘 개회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제천시 주민투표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12건의 안건과 2017년도 행정사무감사 조치 결과 보고 및 2017 회계연도 결산검사위원 선임의 건 등이 상정될 예정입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사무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일정 제1항 제262회 제천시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근본 임시회 회기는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협의하여 보고한 대로 지방자치법 제47조 제1항에 따라 2018년 3월 12일부터 15일까지 4일간으로 결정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근본 임시회 의사일정은 의석에 배부해드린 의사일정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2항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의 건을 상정합니다. 근본 제262회 임시회 회의록 서명의원은 사전 협의한 순서에 따라 김동식 의원님과 김영수 의원님을 선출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두 분 의원님께서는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3항 2017 회계연도 결산검사위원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결산검사위원은 지방자치법 시행령 제83조와 제천시 결산검사위원 선임 및 운영에 관한 조례에 따라 3명 이상 5명 이내로 재무관리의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이 있는 분 중에서 의장이 추천하여 의회에서 선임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에 따라 2017 회계연도 결산검사위원은 대표위원으로 최상기 의원님을 포함하여 박가훈님, 지용호님, 이상학님 이상 4분을 추천하고자 합니다. 추천드린 4분을 2017 회계연도 결산검사위원으로 선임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4항 휴회건을 상정합니다. 각 상임위원회별 안건 심사 등을 위하여 3월 13일부터 14일까지 2일간 본회의를 휴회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금일 제1차 본회의는 이것으로 마치고 제2차 본회의는 각 상임위원회에서 심사한 안건들의 처리 등을 위하여 3월 15일 오전 10시에 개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내를 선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의원님들께 안내 말씀.